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지금도 많은 자영업 사장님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요. 코로나 팬데믹을 기점으로 어, 정부 지원이나 대출로 버티고 계신 사장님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최근에는 소상공인 고금리 이자 환급 지원을 해주기도 했는데요. 정부에서 꾸준하게 이런 지원 정책들을 내놓고는 있지만 어, 이것들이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근 들어서 온라인 판매에 관심을 가지는 사장님들이 크게 늘었는데요. 온라인 판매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신고를 해야 하는지 많이들 어려워하세요. 제가 썸네일에서도 언급했듯이 즉판업 신고 절차 A부터 Z까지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가요? 어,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온라인상에 내가 만든 음식을 판매를 하려면 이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을 신고해야 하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더 필요한 것은 통신 판매업 신고증입니다. 어, 온라인에 내 제품을 올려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통신 판매를 신고해야 하는 건 기본이거든요. 당연히 사업자 등록증도 있어야 되겠죠. 예비 사장님들을 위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대부분 온라인에 판매를 할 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플랫폼을 이용하는데요. 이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판매를 하게 되면 사업자가 없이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식품을 판매하려면 무조건 영업신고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사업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는 예비 사장님이시라면 꼭 사업자 등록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식품을 온라인에 판매하기 위한 준비를 제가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통신판매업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은 즉석판매 제조 가공업 신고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판매할 어, 상품의 자가품질 검사서를 의뢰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온라인 스토어를 준비하면 되세요. 당연히 중간중간 세부적인 사항은 있습니다. 뭐 보건증이나 위생교육을 이수하거나 판매할 상품의 뭐 포장이라든지 택배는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여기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은 당연히 있겠죠. 물론 순서대로 그대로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사장님들의 상황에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꼭 필요한 것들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당연히 사업장이 있어야 됩니다. 어, 사업장이 없으신 예비 사장님의 경우 먼저 제조할 수 있는 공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온라인 판매만 계획하고 있다고 하면 뭐 최대한 작게 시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처음에는 어, 즉판업 신고가 가능한 공유 주방에서 시작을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니까 어, 잘 알아보시길 바랄게요. 즉판업 신고가 안 되는 공유 주방도 있으니까 먼저 이 부분 확인하시고 어, 시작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일반 음식점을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은 매장에 어, 한쪽 공간을 분리를 해서 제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됩니다. 이 부분은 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해결을 먼저 하고 넘어가야 되세요. 공간 분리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뭐 커튼을 쳐서 공간 분리를 해도 되고요. 뭐 가벽을 설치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공간이 분리가 됐다 라고만 명확하게 음, 구분만 지으면 되거든요. 자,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신 사장님께서는 당연히 사업자 등록증이 있겠죠. 그래서 어, 이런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통신판매업 신고증만 발급받으면 되십니다. 예비 사장님은 당연히 사업자 등록증하고 통신판매업 신고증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음식점을 운영하려면 건강진단 결과서가 꼭 필요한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온라인으로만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도 이것이 필요할까요? 네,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즉판업 신고 시 필요한 서류 중 하나이니까 꼭 준비를 하시면 되십니다. 사장님이 판매하려고 하는 식품의 품목마다 위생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각각 다 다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정확히 확인하시고 각 기관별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참고를 해서 이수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뭐 교육을 받으실 수 있고요. 위생교육 이수증도 즉판업 신고에 필요한 서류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자, 세 번째 필요한 것, 바로 제조 방법 설명서입니다. 어, 이게 뭐냐면요, 사장님이 팔고 있는 메뉴에 레시피가 다 있으실 거예요. 그것을 제조 방법 설명서에 그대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설명서의 구성은요, 음, 제품명, 그 다음에 식품의 유형, 그리고 원재료 또는 성분, 그리고 제조 방법, 그리고 성상, 포장 재질, 보존 및 유통 기준, 그리고 유통기한 등이 있는데요. 근데 처음 작성해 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하는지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럴 때는 비슷한 식품을 판매하고 있는 다른 판매자의 상품 정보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 필요한 거는 바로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뭐 당연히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께서는 임대차 계약서가 당연히 있으실 거고요. 예비 사장님의 경우에는 뭐 공유 주방이 됐든 상가가 됐든 어, 사업장이 필요하니까요. 당연히 계약을 하셔서 임대차 계약서를 서류를 준비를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 필요한 서류는 영업장 시설 배치도입니다. 당연히 식품 조리에 적합한 시설인지, 그리고 환기시설 아니면 안전시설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요, 어, 거기에 맞게 시설 배치도에 작성을 해서 어, 제출을 해야 되는 어, 필수적인 서류입니다.
자, 그 다음 사장님들이 해야 될 것은 바로 자가품질 검사라는 항목인데요. 식품을 판매하기 전에 이 식품이 안전기준과 규격에 적합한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어, 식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영업자라면 이 검사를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행정처분 대상이 될 수 있거든요. 어, 식품 판매 제조 가공업을 하고 있다면 어, 사업 시작할 때 한번 하시고요. 그 이후에 구 개월마다 일 회 이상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품질 검사를 의뢰할 수 있는 시험 검사 기관은요, 어, 식약처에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그 리스트가 다 있거든요. 거기에서 의뢰를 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과정은 바로 영업신고를 해야 됩니다. 식품 영업신고서에 즉석판매 제조 가공업에 체크를 하고 신고를 하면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신고를 하고 난 다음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네, 당연히 그 다음은 스토어를 오픈해야 되잖아요. 어떤 스토어를 통해서 내 상품을 판매를 할지 이 부분도 엄청 중요한데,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뭐 와디즈를 통해서 판매가 다 가능하고요. 어, 또 개인 채널을 통해서도 판매가 가능합니다. 뭐 이미 블로그를 뭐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을 어, 잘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이라면 뭐 이런 채널을 통해서 판매를 해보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즉판업 신고 절차 과정에 대해서 정리를 쭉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해도 영업신고에 필요한 서류들을 찾아보는 것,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번거로우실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사장님 입장에서 보면 각자 다 개인의 상황이 또 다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즉판업 영업신고에 필요한 서류를 모아놓은 파일하고요, 상황별로 준비하는 방법 정리를 해 놓은 파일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사장님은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이렇게 넣어 놓을 테니까요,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어, 필요하신 분은 받아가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어, 말씀을 하나 더 덧붙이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음, 온라인에서 어, 스토어를 오픈해서 판매를 하시려고 하면 꼭 필요한 것이 당연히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메뉴에 대한 설명 페이지입니다. 어, 이것을 상세 페이지라고 하는데요. 상세 페이지에 대한 정보도 제가 이후에 촬영을 해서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구독을 해주셔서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사장님들의 스토어에 사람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구매로 이어, 이어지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스토어를 오픈하게 되면 여러분이 마케팅 업체에서 엄청나게 연락이 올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마케팅적인 부분에 대한 정보, 그리고 위탁 판매를 하고 싶다는 업체의 연락도 올 겁니다.
개인한테 연락이 올 수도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또 어떤 선택을 해야 좋은 결과로 이어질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